제비 몰라 나간다.
티 뭐예요? 이거 하루와 삼천궁녀라고 이게 맞춰주셨어요. <laughs> 제 팬클럽 이름이거든요. <laughs> 화력에서 일했던 남자는 여자 사귈 때 돈만 버나요? 일했던 사람은 돈만 보진 않아요. 근데 일하고 있는 사람은 어느 정도 금액을 보겠죠. 어느 정도 느낌 있는 여성분을 만나야 되니까. 여러분들 그리고 1호 시사 기사 보셨어요? 1호 시사 그 인터넷에 제비라고 치시면 밑에 1호 시사 그 기사도 제가 썼어요. 다음 주쯤에는 아마 신문지로도 나올 거예요. 여러분들 그거 한번 봐주시고 또 응원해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하죠. 티셔츠 사진에서 음성 지원 나는 거다. <laughs> 신선하다고? 나처럼 나이 처먹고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 어디서 만나봤겠니? 그러니까 이 무식한 게 매력이 있다는 걸 내가 너 때문에 알았잖아. <laughs> 무식하니까 뭔가 약간 섹시하더라고. 예, 이게 유전이어서 저는 약을 안 먹을 수가 없어요. 약 먹으면 다른 데도 털 빠지나요? 약이 털이 많이 나죠. 거기도 많이 나고. 바야반 줄 알았잖아. <laughs> 지금부터 그래서 탈모약 먹고 관리하는 거예요. 솔직하게 연예인보다 얼굴은 훨씬 괜찮은데. 아, 고맙습니다. 그런 칭찬 뭐 너무 감사하죠. 오빠는 입술을 빠는 버릇이 있나요? 왜냐면 네 거 빨 순 없잖아. 내 거라도 빨아야지. <laughs> 핸드폰 번호 보내. 하루님 진짜 여자 볼 때 뭐 봐요? 마음? <laughs> 나한테 얼마만큼 증표를 때려박을 수 있는 그런 마음들? 아빠 방에서 손님 선물 중에 가장 고가의 선물은 무엇인가요? 저는 건물 받는 것까진 봤어요.
하루야 왜케 힘들어 보이니? 재수없네. 방송 타니 이제 니가 연예인이냐?
신순아님 고맙습니다. 이제 겸손하게 방송하겠습니다. 순아야, 난 이런 너의 매력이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아리가토 고자이마시타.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. 아니, 짬뽕으로 날 따먹을 생각하면 안 되지. 근데 난 뭐가 되겠니? 짬뽕남 되는 거야. <laughs> 대한민국 짬뽕남. 누구나 먹을 수 있는. 내가 무슨 걸레냐? <laughs> 아무나 막 주고 다니게? <laughs> 그리고 호스트인데 명색에 짬뽕 갖고 꼬시는 거는 진짜 아니지. <laughs>
보지만 말고 슈퍼챗 좀 보내라 인간들아. 나도 보낸다.
아, 순아씨 고맙습니다. <laughs> 부끄럽게 왜 그래 순아야. 그런 거 하지 마요. 고맙습니다 순아씨. 네. 아, 재밌네 우리 순아야. 순아야 슈퍼챗 많이 쓰지 마. 너 내일 밥 사 먹어야 되는데 돈 많이 썼다. 아, 최승진님, 몰래 훔쳐보다가 끝내 글을 쓰게 되네요. 아, 같이 웃으시면 돼요. 블랙체리님, 블랙체리인가? <laughs> 아, 갑자기 꽂혔네. 최승진님, 아, 이런 방송이 있다니 기가 차네요. 저도 기가 찹니다. <laughs> 승진님, 저도 기가 차요. <laughs> 그냥 몸만 와. 어? 그럼 내가 갈 때 티시, 올 때 티시, 선수 티시까지 내가 다 대줄 테니까 와. 어? <laughs> 이 새끼가 그 대신 나.
따먹으려고만 하지 마. 줘 패버릴 거니까. <laughs> 그래, 오늘 네가 살렸으니까 내가 이 정도 순아한테 술 사줄 정도 여유가 되니까 이거 술 있어. 그 약간 그 발렌타인 600년산 발렌타인 <laughs> 쭉쭉쭉 모아가지고 짜놓은 거야.
600년산.
<laughs> 한 잔 먹으면 골로 가는 거 있거든. <laughs> 600년 된 술이 있어 가게. <laughs> 발렌타인 600년산. 저희 지금 사촌 형도 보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사촌 형도 유튜버를 해요. 저희 사촌 형이 되게 유명한 무용수예요. 현대 무용수야. 내 컨텐츠를 한번 찍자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게 춤이야? 이러면서. <laughs> 아, 사촌 형님, 이게 형님이 나 보고 있다고 하길래, 형님 만약에 보고 있으면 빨리 컨텐츠를 짜가지고 자기소개하고 빨리빨리 하세요. 동생 잘 되고 있을 때 빨아먹어야지.
쭉쭉쭉.
<laughs> 이것도 다 거품이 꺼져 나중에. <laughs> 잘 됐을 때 빨아먹는 거야. <laughs>
쭉쭉쭉.